안녕하세요. 윤우아범의 돈 벌어주는 이야기, 돈벌이의 윤우아범입니다. 부동산 전문가고요. 지금 현재는 법원 경매를 전문으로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일을 하면서 여러 가지 많이 느낀 점도 있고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부동산 경매를 통해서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방법들을 여러분들이 아셨으면 해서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됐습니다. 여러 전문가들이 이야기하는 것도 다 이제 각자 얘기가 좀 다르고 생각이 좀 다르겠지만 지금 이 침체기는 2012년, 2013년도나 2014년도에 그때 이미 이제 침체기에 있었고, 지금 부동산 가격이 많이 올라서 2018년, 17년에 많이 올라서 이제 누구는 이제 회복기다, 누구는 호황기다 얘기를 하는데, 제 개인적인 생각은 지금 저는 이제 호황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왜 그러냐면 부동산, 정부에서 내는 부동산 대책들이 지금 계속 해서 나오는 대책들이 부동산을 억제하는 정책들이 많이 나오죠. 그래서 이제 호황기에서 꺾어서 이제 후퇴기로 갈 것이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 부동산 경매란 부동산을 경매로 매입하는 걸 말합니다. 부동산 경매는 법원 경매, 공매 이렇게 여러 개가 방법이 있는데요. 물건들은 아파트, 주택, 상가, 건물, 땅, 여러 가지가 나옵니다. 경매는 왜 해야 될까요? 이거는 간단한 질문 같아요. 어떤 물건을 살 때 소비자들은 좀 더 같은 제품이라면 좀 더 저렴한 물건을 찾게 되죠. 그러니까 이제 일반 부동산 시장은 매도자 우위의 시장이라서 찾기도 이 매도자가 내놓는 가격에 따라서 결정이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근데 이제 경매 같은 경우는 매수자 우위의 시장이라서 이제 사고 싶은 사람이 자기가 살 수 있는 금액을 한번 적어볼 수 있다는 거죠. 그게 가장 큰 메리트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시세 대비 한 10에서 15% 정도는 저렴하게 매입을 할 수 있습니다. 부가 비용도 절세를 받을 수 있는데, 쉽게 생각해서 5억짜리 아파트를 이제 경매를 샀다고 생각을 5억짜리 아파트를 일반 매매로 계약을 하면 취등록세가 1.1%이기 때문에 550만 원이 취등록세가 발생을 하죠.
근데 같은 물건을 경매로 낙찰을 받았다고 치면 시세가 5억이면 낙찰 예상 가격은 대략 4억 5천 정도라고 계산했을 때 4억 5천만 원, 5천만 원에 대한 시세 차익을 얻을 수 있을 뿐더러 나머지 이제 매수 금액 4억 5천만 원에 대한 1.1%이기 때문에 495만 원이 되겠죠. 취득세가. 일반 매매 5억으로 산 거랑 한 55만 원의 취득세 절세 효과를 가질 수 있습니다. 제가 이 방송으로 하고 싶은 거는 서울, 수도권이랑 인천, 뭐 경기도 하고 싶지만 이게 워낙 물건이 많기 때문에 일단 가장 물건이 많은 서울이랑 인천까지만 해서 매일 이렇게 일정을 짜서 낙찰 예상가격을 공개해 드릴 건데, 이번 주에 방송하는 건 다음 주에 있는 경매 물건입니다. 날은 다음 주 월요일, 그러니까 매주 다음 주 거 물건을 이제 방송을 미리 하는 거죠. 일주일 전에. 그래서 그날이 되면 실제로 얼마에 낙찰이 됐는지랑 해서, 그리고 다음 주에 그 입찰할 거랑 해서 같이 그렇게 계속 공개를 하겠습니다. 그 낙찰 예상 가격을 왜 공개를 하는지 궁금한 분도 많이 계실 텐데, 이 부동산 경매 자체가 생소하기 때문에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그래서 뭐 어차피 여기도 경쟁이기 때문에 경쟁이 많이 붙으면 낙찰가가 높아지겠지만, 그래도 일반 시장보다는 저렴하게 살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방송을 제 방송이 아니더라도 다른 걸 통해서라도 경매를 접해 보시고 가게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에 이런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. 경매 시장에서 보면 어떤 물건은 응찰을 하면 안 되는 물건들이 있어요. 선순위 세입자가 있다든지 아니면 뭐 실제 유치권이 있는 경우 같은 경우, 이런 경우는 이제 실제로 응찰하시면 안 되는 물건인데 그 회차에 이제 응찰을 하셔서 보증금을 이제 법원에 몰수당하는 경우가 발생을 하게 되더라고요. 그런 경우에 이제 그분들은 이게 부동산 가격 자체가 금액이 좀 있기 때문에 최소 서울 안에 2억 3억 정도 아파트 가격 하잖아요. 그러면 최소 보증금 2천만 원, 3천만 원을 법원에 몰수당하는 경우가 이제 생기게 됩니다. 그런 경우는 최소한 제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은, 매주 시청하시는 분들은 그런 경우는 당하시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방송을 할 겁니다. 지금까지 간단한 소개였고요.